자, 그리고 어, 이게 뜬금없이 그 오마이티비인가 보다 보니까 김영선 씨 얘기가 나오더라고요. 그 이 사람이 유죄를 무죄로 만드는 선수다 이래가면서 나오더라고요. 근데 이 김영선이란 사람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, 어, 자기만 잡혀있고 억울한 마음이 있을 텐데 혹시나 이 사람들, 이 사람이 그런 거에 관여를 했나? 윤석열 구속 취소 이런 거에 뭐 좀 돕고 딜을 한 게 있나? 한번 볼게요. 김영선이 무죄를 만드는 선수인 김영선이 윤석열 구속 취소에도 밥숟가락 얹고 힘을 보탰나? 좀 볼게요. 아, 이거는 근데 그냥 그런 얘기가 나온 것 뿐인 것 같아요. 그 안에서 이 사람이 바라고는 있지만 뭔가 할 수 있는 게 많은 상태 같아 보이지는 않습니다. 음, 뭐, 어, 뭐 언제쯤 돌아오실까 하는 부분은 있겠죠? 음, 그렇지만 그런 상태로 보이지는 않고요. 지금 윤석열이 밖에 나온 거에 대해서 어떤 마음인가? 밖에 나온 거에 대해서는 어떤 마음일까요? 어떤, 아, 이 사람 좋아하고 기대하고 있어요. 이 김영선이라는 사람, 밖에 나온 거에 대해서. 어, 그래도 자기도 이 그 윤석열의 식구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고요. 그리고 어떤 불안한 마음은 있습니다. 나 혹시 잊어버린 거 아니겠지? 같은 마음은 있어요. 그렇지만 이거는 어느 정도 좋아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좋아하면서도 불안해해요. 어, 나까지 챙기실 수 있을까? 뭐 이런 거. 깜짝 놀랬대. 이렇게 나올 줄 몰랐나 봐요. 정말 깜짝 놀랐는데 윤석열이 대단하다 보다는 김건희의 활약이 대단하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. 음, 너무너무 놀랬다. 그래서 이 사람이 뭔가 협조한 것 같지는 않다. 그리고 자기도 혹시나 도와줄 수 있을까 하는 기대감은 있다. 윤석열이 김영선까지 챙긴다고?
못 챙겨요. 여기까지. 안 돼요. 이거는. 네. 이건 진짜 자기만의 희망이고 착각일 수 있습니다. 거기까지 갈 수가 없어요. 지금 내 코가 석자인데. 음.